첨가물 제로. 프로처럼 먹고 관리하자. 로드닥.
박혜진 선수부터 계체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점 팔 통과!
박혜진 선수는 육십오 점 팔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다음은 이정용 챔피언의 계체량을 진행하겠습니다.
육십오 점 구 통과!
이정용 선수는 육십오 점 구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The champion Jung Young Lee is good to go at sixty-five point nine kilos.
아, 재밌겠다 이거.
박혜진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킹덤 주짓수 그리고 네, 스파벨리 박혜진입니다. 일단 어, 이곳 대구에서 처음으로 ROAD FC 대회가 열리는데 거기서 메인 이벤트를 장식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했습니다. 내일 제가 할 수 있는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결과는 어, 하늘에 맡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챔피언 이정용 선수의 출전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ROAD FC 페더급 챔피언 이정현입니다. 어, 내일은 많은 분들 앞에서 제 실력을 뽐낼 수 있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내일 챔피언이 어떤 챔피언이 가장 강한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양 선수의 멋진 대결.